오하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모찌예요. 오늘은 제가 짜잔! 집 앞에 있는 아이스깨끼라는 데에 가서 이 우주 모양 미니젤리라는 것을 차, 사와봤습니다. 근데 이거 진짜 귀엽게 생겼어요. 근데 우주 모양 미니젤리라고 하니까 약간 엄청 작은 젤리 아닐까요? 그럼 일단 여기 옆면에 보시면은 되게 작거든요. 이만한 것 같아요, 대략. 그러니까 그러면 엄-, 얼마나 작은 녀석들이 얼마나 맛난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고고! 일단 저번에 제가 설명서를 꼼꼼히 안 읽어서 되게 탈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설명서를 꼼꼼히 읽어보기로 했습니다. 여기에 제가, 제가 저, 대단한 걸 발견했어요. 여기에 보면은 여기 지구 젤리들의 옆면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까는 거래요. 그래, 이 설명서 덕분에 까는 게 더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친구가 말하길 이게 되게 까기 힘들다고 했거든요. 그럼 먹어볼게요. 난 까요. 됐다. 우선 하나를 먹어볼게요. 짠! 이렇게 생겼어요. 너무 동글동글 귀엽게 생겼는데 색깔은 어떨지, 맛은 또 좋을지 까볼게요. 옆면? 옆면. 이 옆면 까는 거 맞... 어, 와, 까졌다! 까졌다! 역시 설명서 thank you! 아, 까졌어요, 까졌어요. 이렇게 생겼는데 색깔은 약간 푸르스름한 그런 유령 신부의, 유령 신부의 피부 색깔 같고요. 맛은, 냄새는 오리지널 지구 젤리 비슷한 향이 나거든요. 안 맡아지죠? 일단 얼른 먹어볼게요. 죄송해요. 음, 맛있다. 이게 약간 포도잼, 포도잼 같은 그런, 그런 동결건조 지구 젤리와 비슷한 향이 나요. 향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포도잼이고. 이거 맛있는데? 이렇게 볼 때 저 비밀을 알아냈어요. 이렇게 볼 때 약간 푸르스름한 거 보이세요? 이것보다 약간 연한 거 보이시죠? 이게 젤리의 색깔입니다. 왜 몰랐지? 하나 더.
원래 먹방이라면 기본 두 개는 먹어줘야 하는 법. 아, 진짜 이건 또 왜 아까 안 까져? 엄마 찬스! 까져. <laughs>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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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 여러분, 엄마가 아주 잘 까줬어요. <laughs> 하나 더.
뭐? 뭐, 아, 지금 안 먹을 거야, 이거.
이거 내 거야.
지금 안 먹을 거였는데.
치마가.
음, 역시 포도잼이었어요. 암튼 엄청 맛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. 한 번 더 그림 설명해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설명서 이렇게 생겼어요. 케이스 이렇게 생겼어요. 기억하세요. 알겠죠? 그럼 뭔지 까먹었을 때는 이 영상을 다시 봐주세요. <laughs> 이게 맛있겠다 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웬만하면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, 모바!